아멘. 이사야서에서는 법정 상황이 자주 등장을 합니다. 법정 상황 이런 것이 이제 등장하는 이유는 법정에서 어떤 사실이 진실로 검증되고 확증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모든 것들이 분명한 사실임을 확인하고 결론을 내는 그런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법정 상황이 등장하고 재판장은 하나님이십니다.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는 두 증인을 소환하십니다. 그들의 증인과 나의 증인입니다. 그들의 증인이란 우상들의 증인을 말하고 나의 증인은 하나님의 증인을 말합니다. 이스라엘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두 증인을 소환하신 이유는 구 절에서 누가 이 일을 알려주며 이전 일들을 우리에게 들려주겠느냐 하시는 이것 때문입니다. 이 일이란 앞서 말씀하신 대로 장차 이스라엘은 물론 열방을 구원하실 구속사의 미래를 말하고, 이전 일이란 과거 실제로 그러한 구원을 행한 일이 있는지 그것을 말해보라는 것입니다. 구절의 열방과 민족들이 함께 법정의 증인으로 나왔습니다. 앞서 몇 번이고 물었듯이 그들은 자신들의 신들이 자신들을 보호하고 구원할 것이라고 믿지만 실제로 그런 일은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것입니다. 사람의 헛된 상상과 만든 이야기에 불과한 죽은 우상들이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기에 그들의 증인, 곧 우상들의 증인들은 아무것도 말할 것이 없습니다. 자, 이제 나의 종, 하나님의 종인 이스라엘 차례입니다. 이제 그들이 누가 이 일을 알려주며 이전 일들을 우리에게 들려주겠느냐라고 하시는 이 질문에 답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증인인 이스라엘은 정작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지경에 빠져 있습니다. 자, 증인이 이런 지경에 있으니 어찌할까요? 만약 법정에서 이런 증인을 사용한다면 아무 소용도 없을 뿐만 아니라 되레 불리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기에 재판장이신 하나님께서 친히 증인으로서 말씀하십니다. 먼저 이스라엘에게 너희는 나의 증인이며 종임을 상기시킵니다. 아, 그것이 이제 십 절인데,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을 깨닫게 하려 함이라.
살아계시고 거룩하신 한 분 야훼 하나님의 증인이요 종으로 택함을 받아서 하나님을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즉 자신들을 택하신 하나님이 영원부터 영원까지 살아계시며 온 우주의 창조주시고 역사의 주관자 되시며 구원자 되시는 여호와 야훼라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엄청난 특권이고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이 세상 어느 민족이 이런 특별한 신분을 부여받았습니까? 오직 이스라엘만이 살아계신 하나님으로부터 이러한 택함을 받았습니다. 부르심에는 사명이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엄청난 은혜와 축복과 더불어서 거룩한 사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친히 말씀하신 것처럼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고 그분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깨닫는 것이고, 그러면서 열방 앞에 증인으로 서는 것이, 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시내산에서 그들과 언약을 맺으심으로 부여하신 거룩한 나라요 제사장 민족으로서의 사명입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미 보았고 들었습니다. 애굽에 놓였던 그들을 놀라운 능력으로 구원하셨고 광야 사십 년 긍휼하심으로 정말 기적적으로 그렇게 인도하셨고 마침내 약속의 땅을 주셨습니다. 그 과정에서 그들이 보고 들은 경험은 너무나도 엄청나고 특별한 것이기 때문에 출애굽의 체험은 세대를 넘어서 전 세대 공통 체험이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행하신 놀라운 일들이 많았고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으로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그런 까닭에 그들은 하나님 앞에 신실함으로 깨어 있어서 잘 보고 잘 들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뿐만 아니라 당신의 종들을 통해서 보여주시고 말씀하신 바들을 잘 보고 들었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점점 듣질 않았습니다. 스스로 마음을 완악하게 하고 목이 곧은 백성이 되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말씀하신 바를 거절했습니다. 그렇게 끊임없이 보는 것과 듣는 것을 거부함으로써 눈이 멀고 귀가 먹는 그런 지경이 되어버린 것이죠. 증인으로서 이 지경이 되었다면 이것은 자연스러운 그런 현상이 아니라 불충한, 그것도 매우 불충한 죄이고 또한 어, 심각한 죄인 것이죠. 이 불충한 증인에게 내가 너희를 나의 증인이요 종으로 택한 이유가 무엇인지를 상기시켜 주고 계신 겁니다. 동시에 이제라도 돌이켜 하나님께서 보여주시고 말씀하신 바를 잘 보고 들어서 나의 증인이요 충성된 종의 자리로 돌아오려는 촉구이기도 합니다.
이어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이 어떤 존재이며 어떠한 일들을 하셨는지를 직접 증인되어 밝히십니다. 이어지는 구절입니다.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알려주었으며 구원하였으며 보였고 너희 중에 다른 신은 없었나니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는 하나님이니라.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핵심 대답은 나 곧 나는 여호와라 하시는 이 말씀에 있습니다. 시내산, 시내산 불붙은 떨기나무 아래에서 모세에게 알려주신 그대로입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라고 우리 성경에는 번역되어 있지만 히브리어 원문은 나는 곧 나다. 영어로 하면 I am who I am으로 번, 번역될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온 하나님의 이름이 여호와, 야훼이고 내가 그니라. 영어 성경의 대문자로 I am he 또는 대문자로 I am이라고 되어 있는 것 역시 하나님의 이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앞서 몇 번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은 정확하게는 하나님의 이름이라기보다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내는 말입니다. 이 세상의 신들, 곧 우상들은 사람들이 만들어낸 것이기에 이름이 있습니다. 그, 그, 그리고 그 이름은 당연히 사람이 붙인 이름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만든 신이 아닙니다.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영원자이시고 만물의 근원이시고 창조주이십니다. 또한 하나님 이전에는, 이전에도 그 이후에도 다른 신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살아계시고 거룩하시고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모세와 이스라엘에게 계시하신 것이고 또 그들을 구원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시내, 시내산에서 그리고 율법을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증인입니다. 비록 그들의 현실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는 지경에 이르렀지만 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구절에서 이 법정의 평결을 내리십니다. 십삼 절이죠. 과연 태초로부터 나는 그이니 내 손에서 건질 자가 없도다. 내가 행하리니 누가 막으리요. 나는 그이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야훼 하나님의 영원성, 유일성, 그리고 창조주이시고 구원자심을 드러내는 표현입니다. 그 모든 일들을 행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하신 대로 행할 것이며 그 누구도 이를 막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한 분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역창조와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고 이스라엘을 택하시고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이제 다시 이스라엘과 열방을 구속하시는 이 일을 행하실 것이며 이 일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 평결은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눈멀고 귀 먹은 당신의 종 이스라엘을 포로 생활에서 구속하셨고 또한 마침내 야훼 종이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스라엘과 열방의 구원의 문을 여셨고 지금도 그 문으로 부르고 계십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고 구원자가 되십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증인입니다. 이스라엘이 그랬듯 우리 역시 하나님의 증인입니다. 이를 신약 성경에서는 그리스도의 증인, 복음의 증인, 부활의 증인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역사를 포함해서 지금까지 기독교의 역사는 하나님의 증인들이 얼마나 그 부르심의 사명에 충실했는지를 보여주는 역사라 할 수 있습니다. 충실할 때도 있었고 그렇지 못한 때도 있었습니다. 증인들의 충실 여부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예나 지금이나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택하신 증인들을 통해서 그 일을 이루어 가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를 거룩한 나라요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신 것이고 그 부르심의 뜻은 우리를 어둠 가운데 불러내신 기, 불러내어서 기이한 빛으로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입니다. 이 놀라운 부르심의 은혜를 기억하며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부르신 부르심의 뜻을 기쁨으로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같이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상들의 증인은 아무것도 말할 것이 없습니다. 그들의 믿음과 관계없이 그들의 신들은 아무것도 한 것이 없고 또 앞으로 할 수 있는 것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께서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계시는 영원자요, 창조주시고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그것을 이스라엘과 또 우리가 경험을 했고 그러기에 우리는 주의 증인입니다. 우리를 증인으로 부르신 주님 감사합니다. 이 증인으로의 부르심을 우리가 하나님 부담이 아니라 놀라운 축복이요 은혜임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증인으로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세계 곳곳에서 증인으로서의 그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 선교사들 또 그리스도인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그들을 붙잡아 주시고 그들 가운데 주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갑시다.